현대인들은 고통과 쾌락의 쳇바퀴 속에서 외롭고 허무하고 수많은 선택지 앞에서 당황하면서 죽음이라는 끝으로부터 도망칩니다. 따라야 할 신의 말씀도 없고 민족과 국가를 위한 명령도 없죠. 너희도 신이 되리라의 에리히 프롬의 말처럼 우리가 곧 신이 되었습니다. 신앙으로부터의 자유, 민족 국가로부터의 자유를 선사받았지만 대신 집단적 이념과 공동체적 라이프 스타일로부터 분리되었죠. 저희는 그 대가로 외로움과 삶의 무의미함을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독과 허무한 세상 속에서 어디에 의지해 살아야 하는 걸까요? 에리히 프롬은 사랑의 기술에서 고독한 분리 상태를 극복하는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실컷 마시고 웃고 떠들면서 외부 세계와 나 사이의 분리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신앙이나 국가의 관습과 일치됨으로써 나보다 거대한 무언가의 부분이 되는 방법이고요. 세 번째는 예술활동과 같이 창작과 표현에 몰입하는 방법입니다. 프롬은 첫 번째의 도취적 결합은 일시적이라고 보았고, 두 번째는 거짓 합일이라 표현했으며, 세 번째는 인간적이지 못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사람과의 인간적인 결합을, 즉 사랑을 고독에 대한 온전한 해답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렇다면 누구와 사랑하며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 걸까요? 가장 자연스럽게 접하는 의지 대상은 태어나자마자 같은 지붕 아래 사는 혈연으로 이루어진 가족이죠. 엄마에게 기대고 아빠에게 기대고 형제들끼리 기대어 삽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그렇게 순탄하지 않았으면 사람한테 의지하는 게 쉽지 않죠. 사람보다는 능력, 재산, 커리어, 창작물, 유흥 이런 거에 기대어 사는 게 더 간편하겠죠. 어린 시절 가정에서 가족 간의 유대와 돌봄, 사랑과 관심을 주고받는 것을 많이 배우고 익힐수록 사랑이 어렵지 않고 어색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도 친밀한 관계에서 사랑하는 게 너무 어렵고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된다면 그건 여러분이 못나서도 아니고요, 뭔가를 잘못해서도 아닙니다. 1차 방정식도 안 배웠는데 3차 방정식 못 푼다고 해서 우리한테 어떤 하자가 있는 게 아니죠. 천성적으로 수학적이고 논리적 사고에 유능하게 태어난 사람도 제대로 수학을 배우지 않으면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없죠. 개념을 배워야 되고 많이 풀어봐서 익숙해져야 됩니다. 주변을 보면 친구와도 잘 지내고 연애도 잘하고 결혼도 잘하고 가족도 화목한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타고나길 예민하지 않고 무던하고 성격이 좋아서 관계를 잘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기질적으로 무던한 사람도 정서적인 영역을 다루는 법을 가정에서 제대로 배우고 연습하지 않으면 원만한 관계가 어렵습니다. 아이들은 그 가정의 문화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작은 습관들을 배웁니다. 경제적인 부가 생산적인 작은 습관들에서 나오는 것처럼 정서적인 부도 아이에게 오늘 하루를 물어봐주고 기분을 물어봐주고 들어주고 수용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작은 습관들에서 시작합니다. 애착 이론에서는 외조모가 불안정 애착이면 어머니도 불안정 애착이고 나도 불안정 애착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애착 유형도 대를 잇게 된다는 건데 그 가정만의 문화와 습관이 대를 이어 전수되기에 가능한 일이겠죠. 대부분의 경우 부모가 가정에서 정서적 돌봄을 받은 경험이 없으면 자녀에게도 그렇게 해주기 어렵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식의 정서적인 돌봄이 가정에서 행해야 되는 필수 요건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내 마음을 알아주고 나 스스로를 긍정하고 사랑해주고 존귀하게 여겨주는 건 사실 대부분의 평민들은 꿈도 꾸지 못할 이야기였죠. 왜냐면 우리 대부분은 소수의 기득권을 떠받치는 노예 집단이었으니까요. 노예에게는 주권도 없고 자유도 없고 존엄성도 없기 때문입니다. 노예가 스스로가 존엄하며 자유가 있고 주권이 있다고 말하면 주인 나으리한테 죽겠죠. 노예는 자고로 스스로를 열등하게 생각하고 부끄럽게 여기는 그런 노예의식을 내면화해야 단명하지 않고 제명해 죽을 수 있는 노예가 될 수 있죠. 하지만 우리는 소수 집단뿐 아닌 대부분의 평민들이 가장 자유롭고 존귀하며 물질적으로도 풍족한 시대를 누리고 있습니다. 새 시대를 살고 있기에 이 시대를 향유할 수 있는 새로운 정신의 습관을 들여야 하는 셈입니다. 스스로를 자중자애하는 습관, 존귀하게 여기는 습관, 스스로를 자유롭게 하는 습관을요. 자유라는 한자어는 스스로 자, 말미암을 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그러하다, 스스로 말미암아 그렇다는 뜻이죠. 한마디로 내가 그래서, 내가 나라서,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냥 그게 나라서, 이런 느낌입니다. 남이 그래서, 남이 시켜서, 남이 그러라고 해서, 그냥 남이 그러라고 하니까, 이런 노예의식과는 정반대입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 삶의 주인이므로 주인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존귀하고 자유로워야 하듯 남도 그런 존재임을 알아가면서 평등의식도 배웁니다. 그런 습관은 가정에서부터 출발하고요. 하지만 수직적이고 불평등한 권력 구조를 가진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민주적인 마음의 습관을 들이기 어렵습니다. 민주주의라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면서 정서적으로는 자존감이라는 개념과 친하게 지내야 하듯이 사회경제적으로는 꿈, 자아실현 같은 개념들이 유행합니다. 신분제에서 자유민주주의 사회로 전환되었다는 건 저잣거리에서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다가 사실 내가 왕족이었다면서 궁중에 들어가게 된 것과 같습니다. 평소에는 밥과 김치, 보릿고개 때는 죽만 끓여 먹고 살았는데 이제는 몇백 가지 산의 진미가 펼쳐진 연회장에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고르라고 합니다. 현대사회는 각자가 삶의 주인이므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죠. 우리는 자유도가 너무 높아서 어지러울 지경인 개방형 구조의 게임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며 꿈도 골라야 되고 취미도 골라야 되고 직업도 골라야 하고 거주지도 골라야 되고 친구도 골라야 되고 연인도 골라야 되고 자식 농사 여부도 골라야 됩니다. 물론 아주 공평한 게임은 아니기에 경제적 자본에 따라서 선택지는 제한됩니다. 선택지를 제한시키거나 넓혀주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바로 정서적 자본입니다. 경제적 자본이 아무리 많아도 정서적 자본이 적으면 따뜻한 인간관계, 다정하고 평화로운 가정, 서로 돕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들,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선택지를 고르기 어렵습니다. 문화 차이는 정서적 자본의 차이를 만드는데요. 문화는 그 사회만의 생활 양식입니다. 지구촌 안에서도 각 나라와 민족이 사는 생활 양식이 천차만별이듯이 같은 국가에 살고 같은 마을에 살아도 가정마다의 문화는 다양합니다. 예전이라면 잘 몰랐을 다른 집 사정과 이야기도 이제는 인터넷과 유튜브를 통해 조금씩 알게 됩니다. 요새는 각종 매체를 통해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접할 수 있죠. 아이를 선진적으로 키우는 법, 나를 잘 돌보는 방법, 심지어 강아지의 심리를 파악하고 보듬어주며 서로 잘 지낼 수 있는 방법까지. 예전에는 옳았고 익숙했던 상식들이 시대착오나 야만이 돼버리고 새 시대에 맞는 선진 문물이 들어오고 전파됩니다. 아, 우리 집은 안 저랬는데 저런 좋은 문화가 있구나. 나는 나에게 친절하게 대하지 않았는데 저렇게 자존감을 열심히 높이는 사람들도 있구나. 북한이 인민들에게 외부 세계에 대한 정보를 철저히 단속하는 이유는 체제의 붕괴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나라는 저렇게 굶지도 않고 수령을 섬기지도 않고 자유를 누리고 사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런 인민들의 원성과 분노를 피하기 위함이죠. 하지만 군부 정권이나 오랜 독재 통치가 이루어진 나라들도 인터넷이 보급되고 다른 나라 사람들은 자유롭고 풍요롭게 지내는 모습을 보게 되면 결국에는 민주화가 이루어집니다. 정신건강이라는 것도 전체주의와 독재라는 겨울에 자유민주주의라는 봄을 정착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저희 집에서는 각자의 기분이 어떤지, 요새 마음이 어떤지, 어려운 건 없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마음이 어떤지 잘 모르고 제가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도 모르고 누군가에게 기대지도 않고 어려운 일이 생겨도 혼자 해결하려 하고 제 얘기를 남한테 꺼내지도 않고 사실 뭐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도 몰랐습니다. 한마디로 제 마음은 회피애착 성향이 독재를 했던 겁니다. 어린 시절 가난으로 고통받았기에 악착같이 돈을 벌려고 하거나 학력이 짧은 게 콤플렉스여서 명문대 학위를 따려고 하거나 뚱뚱했을 때 왕따를 당해서 어떻게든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려고 하거나 호감 있는 사람한테 다가갔다 거절당한 상처가 커서 다시는 누군가와 가까워지려고 하지 않거나 독재 정권의 시작과 통치에는 나름의 배경과 이유가 있습니다. 마음속 전체주의 정권은 온 국민들을 단합 일치시켜서 하나의 목표, 한쪽 방향으로 인생을 이끌어갑니다. 마음의 독재로 큰 부자가 될 수도 있고요. 가방끈이 길어질 수도 있고 호리호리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고 거절당할 두려움과 상처로부터 스스로를 지킬 수도 있죠. 큰 상처, 결핍, 트라우마, 공포스러운 상황 같은 견디기 힘든 외상적 경험은 마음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너무 무서우면 몸이 얼어붙는 동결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어린 나이에 부모의 정서적, 육체적, 사회, 경제적 보호 없이 혼자서는 견디기 어려운 상황에 노출되다 보면 마음은 점점 더 꽁꽁 얼어갑니다. 마치 전쟁터에 권총 한 자루만 쥐어진 채 던져진 군인처럼 그 자리에 얼어붙어 아무 생각도 못하다가 곧 이 상황에서 벗어나 살아남아야 한다는 단 하나의 의지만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전쟁이 끝나고 일상에 복귀하면 이젠 더 이상 쏴 죽일 적도 시시각각 생존을 위협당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모든 사람이 잠재적 위협이고 모든 순간이 전쟁 속 한순간처럼 느껴집니다. 마찬가지로 심한 가정폭력이나 엄마 아빠의 부부싸움을 자주 경험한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 조금만 큰 소리나 폭력의 징후가 느껴져도 과거와 똑같이 고통스럽고 공포를 느낍니다. 한마디로 외상적 상황은 마음을 차갑게 얼리고 시야를 좁힙니다. 마음속 다양한 욕구, 감정, 생각, 선택지들은 전차 바퀴와 총구 앞에 무릎을 꿇고 진압당해요. 외상적 상황을 당장 벗어나기 위한 단 하나의 의지가 일당 독재 체제를 탄생시키는 겁니다. 마음의 독재는 생각, 감정, 행동의 패턴이 고착화된 것을 말합니다. 마음의 습관이 굳어져 버려 어떤 상황에서도 고착화된 패턴대로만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려는 획일성입니다. 마음의 자유민주주의는 심리적으로 유연한 상태를 말합니다. 상황이 바뀌면 다양한 선택지를 고려해보고 더 적절한 사고방식이나 행동을 보이는 것입니다. 마음속 독재를 끝내고 자유민주주의를 가져다 주는 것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심리학자 칼 융과 MBTI에 대한 내용과 함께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